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아주 흥미로운 네 편의 성경 본문을 한번 펼쳐보려고 합니다.
네.
창세기 49장, 누가복음 2장, 욥기 15장, 그리고 고린도전서 3장인데요.
하하.
아마 이 목록만 들으시면 대체 이 본문들 사이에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거지 싶으실 거예요.
네. 전혀 다른 시대에 다른 상황에서 쓰인 글들이니까요.
맞습니다. 오늘 저희의 임무가 바로 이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점들 속에 숨겨진 연결고리를 찾아내는 겁니다.
네. 성경 저자들이 영감을 받아서 아주 정교하게 심어놓은 일종의 뭐랄까 디자인 패턴 같은 걸 따라가 보는 거죠.
아, 디자인 패턴이요?
네. 따로 볼 땐 몰랐는데 이걸 같이 놓고 보면 아, 이게 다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되는 순간이 올 겁니다.
와, 기대되는데요. 그럼 그 첫 번째 단서를 찾아서 창세기 49장으로 바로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자, 창세기 49장은 야곱이 이제 죽음을 앞두고 12아들을 다 불러 모아서 유언을 남기는 장면이죠.
네, 그렇죠.
근데 보통 유언이라고 하면 축복을 기대하게 되는데 첫째 아들 루벤부터 해서 시므온, 레위까지는 축복은커녕 과거의 잘못을 지적당하면서 거의 저주에 가까운 말을 들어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아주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특히 둘째와 셋째, 시므온과 레위, 이 형제들이 과거에 아주 잔인한 복수극을 벌인 일 때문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이런 심판을 받게 되거든요.
흩어져 산다는 게 고대 사회에서는 정말 끔찍한 저주였겠네요.
그럼요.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뜻이니까요.
아, 잠깐만요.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 생각났어요. 흩어질 것이라는 저주를 받았는데 나중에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레위 지파는 실제로 온 땅에 흩어져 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게 저주가 아니라 각 지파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제사장이라는 아주 영광스러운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였단 말이죠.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럼 이거 저주가 사명이 된 셈 아닌가요?
바로 그것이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패턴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에 대한 심판, 그 결과를 들어서 오히려 구원을 위한 거룩한 통로로 완전히 뒤바꿔 사용하신다는 것.
와,
이 저주가 축복의 사명으로 바뀌는 역전, 이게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마주치게 될 중요한 원형입니다.
벌써부터 흥미진진한데요. 실패나 심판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거니까요.
그렇죠.
근데 더 의아한 건 정작 왕의 통치권을 상징하는 규에 대한 약속은 흠 많았던 넷째 아들 유다에게 주어진다는 점이에요.
맞아요.
유다도 사실 며느리하고의 사이에서 아이를 낳는 등 도덕적으로 깨끗한 인물은 아니었잖아요.
맞습니다.
여기서 규라는 건 왕이 손에 드는 그 지휘봉, 그러니까 왕권을 의미하는데요. 인간적인 기준으로 보면 장자도 아니고 도덕적으로 완벽하지도 않은 유다에게 왕권이 주어진다는 게 좀 이해하기 어렵죠.
네.
그런데 바로 여기서 실로가 오시기까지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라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엄청난 예언이 선포됩니다.
실로요? 그게 사람 이름인가요? 아니면 조금 낯선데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실로는 평강의 사람 혹은 그에게 속한 자라는 뜻을 가진 메시아, 즉 장차 오실 진짜 왕을 가리키는 칭호입니다.
아하.
결국 이 예언은 유다의 혈통을 통해서 다윗 왕조가 나오고 궁극적으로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수천 년 전에 미리 보여주는 강력한 연결고리인 셈이죠.
그렇군요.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의 패턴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인간의 자격이나 공로가 아니라 자격 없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전적인 은혜로 성취된다는 사실 말입니다.
와, 정리해보면 창세기에서는 저주가 사명이 되고 자격 없는 자를 통해 왕의 계보가 이어지는 세상 상식을 뒤엎는 하나님의 방식을 봤네요.
네, 이 세상을 뒤엎는 방식이라는 주제가 누가복음 2장으로 넘어가면 훨씬 더 스케일이 커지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2장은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는 문장으로 시작됩니다.
네, 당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자죠. 로마 황제.
그렇죠. 그의 명령 하나에 모든 사람이 움직여야 했으니까 역사의 주인공처럼 등장하죠. 하지만 성경은 그 거대한 세상 권력의 움직임이 실은 더 큰 분의 계획을 이루는 도구에 불과했다고 말합니다.
아, 요셉과 마리아가 나사렛을 떠나서 베들레헴으로 가게 된 게 바로 이 호적령 때문이었죠.
맞습니다.
결국 황제의 명령 때문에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는 그 미가서의 예언이 성취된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세상의 왕이 하나님의 예언을 성취시키는 도구로 쓰였다니 정말 아이러니하죠.
그러네요. 그리고 그 이야기의 절정은 만왕의 왕이신 아기 예수가 누워 계신 장소죠. 화려한 황궁이 아니라 여관의 방이 없어서 짐승의 먹이통인 구유에 누여지셨습니다.
아, 근데 그게 그냥 아기 침대가 없었나 보다 하고 넘어갈 일이 아니라는 말씀이시죠.
그럼요. 이것은 세상의 가치와 질서, 힘의 논리를 완전히 전복시키는 하나님 나라의 핵심 원리를 보여주는 강력한 원형입니다.
가장 높은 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시는 것.
네. 그렇게 함으로써 세상을 구원하신다는 것, 이게 바로 성경 전체의 주제죠.
그러고 보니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만난 시므온의 예언도 좀 충격적이에요. 아기를 보고 기뻐하면서 축복을 해줘야 할 것 같은데 마리아에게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고 말하잖아요.
네.
구원의 소식을 전하면서 왜 이렇게 좀 섬뜩하고 고통스러운 표현을 썼을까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습니다.
여기서 칼은 단순히 아들을 보면서 겪게 될 어머니의 마음의 슬픔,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 이것은 아들 예수가 장차 겪게 될 십자가라는 무섭고 맹렬한 심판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심판이요?
즉, 이 아기 예수가 세상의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칼날을 온몸으로 통과해야만 한다는 뜻이죠.
와.
아들의 대속적인 죽음이라는 그 끔찍한 심판 없이는 인류에게 참된 위로와 구원이 없다는 진리를 시므온은 성령의 감동으로 꿰뚫어 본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마리아의 마음을 찌르는 칼이 결국 아들의 몸을 찌를 십자가의 그림자였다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방금 예수님이 통과해야 할 그 심판의 공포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욥기로 넘어가면 죄 없는 사람이 바로 그 심판의 공포를 온몸으로 겪는 이야기가 나오네요. 딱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욥기 15장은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욥을 아주 거세게 몰아붙이는 장면이죠.
네.
그는 악인의 그의 일평생의 고통을 당한다는 식의 전통적인 지혜, 그러니까 인과응보의 논리를 무기처럼 휘두르면서 욥을 정죄합니다.
사실 엘리바스의 말을 부분적으로 떼어놓고 보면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죄 지으면 벌 받는다는 건 보편적인 상식이니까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뭐가 문제였던 걸까요?
신학적으로만 보면 엘리바스가 묘사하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고통받는 악인의 모습, 그 자체는 틀린 말이 아니에요. 성경 다른 곳에서도 마지막 심판날에 악인들이 겪을 두려움을 그렇게 묘사하니까요.
그런데요?
문제는 그가 그 정확한 교리를 무고하게 고난받는 욥에게 잘못 적용했다는 겁니다. 마치 유능한 의사가 정확한 진단법을 가지고 엉뚱한 환자에게 오진을 내린 것과 같죠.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되네요. 엘리바스의 말이 신학적으로는 맞는데 욥에게는 틀리게 적용했다고요? 그럼 죄 없이 그 끔찍한 고통을 다 뒤집어 쓴 욥의 모습은 대체 뭔가요? 그냥 재수가 없었던 건가요?
하하, 이 고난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면 너무 허무하잖아요.
바로 그 질문 때문에 욥기가 위대한 겁니다. 욥의 고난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네.
죄 없이 하나님의 진노처럼 보이는 고통을 온몸으로 감당하는 욥의 모습은 장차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를 남김없이 받으시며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외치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가장 선명하게 미리 보여주는 일종의 모형, 즉 예고편이 됩니다.
와, 예고편이요?
네, 욥 자신은 그 이유를 전혀 몰랐지만 그의 고난은 인류 구원이라는 훨씬 더 위대한 드라마의 한 장면을 예표하고 있었던 셈입니다.
와, 그러니까 욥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군요. 그런 셈이죠.
정말 놀라운 관점이네요.
욥의 친구 엘리바스처럼 자기가 가진 지혜가 전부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쉽게 정죄하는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제 마지막 본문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네요.
네, 고린도전서 3장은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다 하면서 사람의 이름과 지혜를 내세워서 파벌을 나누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따끔한 질책입니다.
네.
여기서 바울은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라고 아주 강력하게 선언하죠.
아, 이 선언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들을 하나로 묶어내는 열쇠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정확합니다. 이 선언은 오늘 우리가 본 모든 것을 하나로 꿰는 완벽한 연결고리 역할을 합니다. 세상의 정점인 로마 황제의 권력도, 전통적인 종교적 지혜를 맹신했던 엘리바스의 교리도 결국 하나님 앞에서는 얼마나 무력하고 어리석은지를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마지막 날에 있을 불의 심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네, 모든 사람의 공적이 불로 시험을 받게 될 거고 나무나 풀, 짚으로 지은 건 다 타버릴 거라고 하죠. 그러면서 구원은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고 말하는데 이게 좀 무섭게 들리거든요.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우리의 구원은 결코 값싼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이라는 불을 통과해야만 그 순수함이 드러난다는 거죠.
아,
우리의 모든 행위, 동기, 업적들이 그 불 앞에서 다 드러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바로 이어서 정말 놀라운 선언을 합니다.
뭔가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잠깐만요. 성전은 예루살렘에 있던 그 웅장한 건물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사람들 자체가 성전이라니요? 이건 정말 혁명적인 선언인데요.
맞습니다. 구약시대 내내 존재했던 돌로 지은 건물 성전은 일종의 모형, 즉 예고편이었습니다. 이제 그 모형의 시대는 끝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심판의 불을 통과한 성도들의 공동체, 즉 교회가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참된 새 성전이라는 실체, 본편 영화가 시작되었음을 선포하는 겁니다.
와, 이렇게 네 본문을 연결해서 보니까 정말 하나의 거대한 그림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럼 지금까지 발견한 디자인 패턴들을 바탕으로 이 큰 그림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세상의 권력과 지혜를 뒤엎으시는 참된 왕이 아닐까 싶네요.
정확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세상의 방식과는 정반대로 일합니다. 누가복음 2장에서 진짜 왕은 로마 황제의 궁정이 아닌 짐승의 먹이통, 말고유로 오셨죠.
네.
창세기 49장에서는 통치권, 즉 규가 장자나 도덕적 우월자가 아닌 흠 많던 유다에게 오직 은혜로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3장은
세상이 자랑하는 화려한 웅변과 지혜를 의지하는 교회를 향해 그건 하나님 앞에서 어리석은 것이라고 선언하면서 그 기반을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교회가 세상의 힘이나 돈, 명예 같은 걸 의지해서 뭔가를 세우려고 할 때 그것들은 마지막 심판의 불 앞에서 모두 타서 없어질 나무와 풀과 짚에 불과하다는 경고로 들리네요.
맞습니다. 이 본문들은 한 목소리로 증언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눈에는 가장 어리석고 연약해 보이는 십자가, 그리고 구유에 누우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히 남는 하나님 나라의 유일한 기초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성경의 구원은 그냥 좋은 게 좋은 것이 아닙니다. 철저한 심판을 거친 후에야 비로소 주어지는 진짜 생명이죠. 고린도전서 3장은 우리의 모든 삶과 사역이 마지막 날 불로 시험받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하고요. 누가복음 2장에서 마리아는 아들이 당한 십자가의 고난 때문에 마음이 칼에 찔리는 듯한 심판의 고통을 통과해야만 했죠.
아, 그리고 창세기 49장에 레위 지파도 흩어짐이라는 심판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제사장이라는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고요.
바로 그겁니다.
이 관점으로 보면 우리 삶에 닥치는 고난이나 불시험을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나를 망하게 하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 안에 있는 불순물을 태워 없애고 진짜 배기만 남기려는 과정으로요.
정확합니다. 욥이 겪었던 고난처럼 우리 삶의 불시험은 우리 안에 있는 나무나 풀 같은 육신적인 찌꺼기들을 태워 없애고 오직 그리스도라는 금과 은과 보석 같은 거룩함만을 남기려는 하나님의 정결 작업, 즉 심판을 통한 구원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의 최종 목적지는 바로 사람을 자랑하지 않는 거룩한 성전을 세우는 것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구원의 최종 목적지는 단순히 나 한 사람 천국 가는 개인적인 차원에 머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공동체, 즉 교회를 세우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에서 바로 우리가 그 성전이라고 선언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인 교회는 바울파, 아볼로파처럼 특정 지도자나 사람의 지혜를 자랑하는 곳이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런 행위는 하나님의 집을 더럽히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바울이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고 결론을 내리는군요.
네. 십자가의 은혜로 지음받은 공동체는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한 분만을 자랑하는 곳, 그것이 바로 이 모든 본문들이 가리키는 참된 성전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는 네 개의 흩어져 있던 성경 본문 속에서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만드시고 심판을 통과하여 구원을 이루시며 결국 자기 백성을 참된 성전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라는 거대한 그림을 함께 그려보았습니다.
이 모든 논의는 결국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당신의 삶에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고린도전서 3장의 말씀처럼 당신을 포함한 우리 모두의 삶과 수고는 결국 하나님의 불타는 심판대 앞에서 그 진가가 드러날 것입니다.
네.
이 점을 생각하시면서 당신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신이 쏟아붓고 있는 삶의 자리, 예를 들어 당신의 직장 생활이나 가정 혹은 교회 사역은 마지막 날 모두 불타버릴 나무와 풀로 지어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영원히 남을 유일한 터이신 그리스도라는 금과 은 위에 세워지고 있습니까?